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경북도청 신도시 안에 있는 상가에서 예목이라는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신도청 안에 공영주차장이 일, 이 공영주차장이 있는데 이 주차장 안에 있고요. 어, 우방 센트럴 플라자 상가라고 거기 백칠 호에 있습니다. 예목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쉽게 예자를 예술적인 이런 예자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 예자가 아니고, 어, 끌리다, 끌다라는 의미의 예자예요. 그래서 나무에 끌리다라는 의미를 가진 예목입니다. 이 아이템 때문에 제가 사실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이제 베이스가 목재다 보니까 손으로 자를 수도 없고 가위로 자를 수도 없고 굉장히 난감하더라고요. 뭐를 해야 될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서 생각한 것이 이제 나무 수첩. 이 나무 수첩이, 어, 가성비도 괜찮고 나중에 만족도도 괜찮은 것 같아서 나무 수첩을 만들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베이스로 들어갈 수첩이에요. 요걸 이제 스프링을 풀러서 나무 표지로 교체를 할 거고요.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원목판, 앞 뒷면이 될 원목판인데 이게 walnut이에요. 수종이, 나무 수종이. 보통 walnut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수종이거든요. 중후한 색감이 좋아서 제가 walnut으로 선택을 했고요. 요건 표지가 될 판이에요. 이거는 이제 샌딩 해야 되는 사포. 필요한 장수별로 제가 챙겨 왔으니까 요걸로 하시면 되고, 오일, 발라야 되는 오일. 이 오일은 뭐 우리가 빨아도 될 정도로 안전한 오일이거든요. 스폰지에 발라서 오일 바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오일을 닦을 때 키친타올이나 집에 면천이 있으면 더 좋고요. 애들 런닝 같은 것도 면천이기 때문에 그런 거 이용을 하셔서 닦아내셔도 돼요. 닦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뒀다가 닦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시작하려면 기존에 있는 수첩 스프링을 서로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약간 넉넉하게 벌리는 게 나중에 꼽을 때도 더 편해요. 얘를 분리해내고요. 뒷판을 분리해냅니다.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이제 사용할 게 이 속지하고 앞 뒷면 나무거든요. 요거를 살짝 정리를 좀 해주셔야 나중에 들어갈 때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이제 샌딩 들어가야 됩니다. 샌딩을 하려면 사포는 보통 방수로 나가요. 방이라 몇 방 몇 방 이렇게 나가는데 숫자가 작을수록 거친 방수예요. 근데 집에서 이게 손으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되게 거친 거는 해결을 해온 상태거든요. 안 그러면 하루 종일 걸려요. 그래서 백팔십 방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해뒀고요. 얘가 앞 뒷면이 깨끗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가해를 먼저 해야 돼요. 측면 부분을. 얘를 나중에 하게 되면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측면을 먼저 시작을 할게요. 백팔십 방 사포를 가지고 네, 이렇게 하면 손가락 되게 아파요. 그래서 집에 아무거나 어떤 뭐 약상자나 아니면 좀 더 단단하면 좋고요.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얘를 이렇게 감으세요. 감아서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샌딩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얘를 두고도 얘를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직선이 잘 나와야 되니까 반듯한 데다 펴시고 같은 힘으로 균일하게 주셔서 이렇게 사면을 다 측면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백팔십 방으로 갈았으면 다시 삼백이십 방 조금 더 부드러운 방수예요. 그걸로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요. 마지막에 사백 방 부드러운 방수거든요. 그걸로 이 여기서도 성격이 나와요. 조금의 칼자국이나 스크래치 싫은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샌딩을 해주셔야 돼요. 나무는 기승전결 다 샌딩이라고 해도 무방, 무방할 만큼 진짜 샌딩이 중요하거든요. 사포질이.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두 개 다 양쪽 측면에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요거 동그란 부분 이 면도 샌딩을 해 주셔야 되는데 동봉해 드린 거 살짝 잘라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말아요. 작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주셔도 되고 아래 위로 이렇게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 구멍 다 여섯 개 다 이렇게 해서 해주셔. 백팔십 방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삼백이십 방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넓은 면을 할 때는 얘는 제가 조금 더 갈아왔어요. 면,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얘는 백팔십 방 말고 삼백이십 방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삼백이십 방으로. 이게 세게 어떻게 잘못하면 스크래치가 나요. 같은 균일한 사포라고 해도. 그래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힘을 주고 샌딩을 하셔야 돼요. 뭐 나무 결 방향으로 이렇게 마구잡이로가 아니고 결이 이렇게 나 있으니까 이 방향으로 샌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히 보면 스크래치 보이거든요. 네, 그런 거 스크래치가 안 나야 되고, 일단 본인이 사실 이거는 음식이 올라가거나 굉장히 정교해야 되는 부분은 아니라서 본인이 아, 요 정도면은 나는 쓸 수 있겠어 라고 하시면 그렇게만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제품으로 판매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굉장히 마무리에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이게 속지보다 제가 살짝 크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나 이 뾰족한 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굵은 방수로 이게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러면 아까 뾰족한 부분하고 좀 다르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하셔도 되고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오일을 바르시고 말리고 이제 조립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제가 샌딩을 다 됐다고 생각을 하고 오일을 발라볼게요. 그 이제 분진 같은 거는 제거를 좀 해주셔야 깔끔하게 나오니까, 지금 이게 제가 아까 정성스럽게 아직 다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걸려요. 근데 샌딩을 곱게 하시면 이거 걸리는 부분이 없이 굉장히 말끔하게 매끈하게 나오거든요. 여기 지금 이렇게 많이, 그쵸? 분진이, 나무 가루가 많이 보이시죠? 이런 게 있으면 같이 오일 작업되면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잘 닦아주시고 오일을 바르는데, 어, 이거 제가 동봉해 드릴 건데 모자라면 사실 면천에다가 묻혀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오일 바르는 게 사실 여자들 화장하는 것과 같거든요. 색깔이 완전히 달라져요. 보시면 더 진해지고 나무결이 확 살죠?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이. 그래서 이게 샌딩을 더 곱게 하면 곱게 할수록 사실 안에 있는 무늬가 굉장히 예쁘게 더 살아나요. 조금 힘드셔도 샌딩을 곱게 하시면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안 빨아들인 부분과 빨아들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의 처음 마를 때는 나무가 오일을 확 흡수를 빨리 해요. 그래서, 어, 수첩이니까 소품이니까 이거는 식도구가 아니라서 그렇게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만 해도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정, 이렇게 놔뒀다가 안전하게 하시려면 종이에 묻지 않으려면 다음날 하는 게 더 좋기는 해요. 네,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요걸 제가 말렸다가는 못해서 제가 미리 오일 발라둔 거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걸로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저 구멍을 맞춰야 돼요. 잘 맞추고요. 이건 나중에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벌리겠습니다. 이거 방향을 잘 보여드려야 되는데 타원형으로 이어져 있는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으로 얘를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올라와잖아요. 올라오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다시 오므려 주시면 돼요. 오므려 주시는데 이게 서로가 맞닿을 정도로까지 오므려야만 얘가 빠지지 않아요. 돌릴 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나무 수첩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예전에 만든 건데 옆으로 된 거를 만들어 봤는데 저는 그때 장식한다고 이런 것도 붙이고 했는데 이거 시중에 팔기는 팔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붙여보고 어울리고 이쁘고 집에서도 쉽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으면 제가 그것까지 같이 동봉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받으시는 분들도 그렇고 본인이 사용할 때도 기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유의하실 점은 이게 지금 단판, 얇은 판이잖아요. 얘는 지금 얇기 때문에 휨이 더 문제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얘가 이상하게 이렇게 휘어서 막 그러면 빼셔서 두 개를 이렇게 두시고 무거운 걸 하나 올려놓으면 다시 돌아와요. 또 얇으니까 얇은 만큼 복원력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어, 도마를 집에서 한번 내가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인터넷을 뒤져서 나무를 샀는데 그때는 나무 종류가 이렇게 다양한 줄을 몰랐었어요. 뭐 특별할 것도 없네 그런 나무를 하나 구했는데도 그 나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깎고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해봤는데 어, 그때부터 나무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어, 나무의 종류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나중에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아, 내가 이 나무를 굉장히 좋아한다라는 거를 느끼게 됐거든요. 그래서 뭐 옷이나 신발이나 이런 거를 살 때는 돈이 아까운데, 근데 예쁜 나무를 보면 어, 저도 모르게 막 계속 그걸 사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는 계속 목재가 늘어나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저 혼자서 공구도 없고 마땅한 어떤 작업실도 없으니까 욕실에 들어가서 아주 기본적인 거 가지고 만들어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손도 굉장히 아프고, 근데도 너무 좋아서 제가 그래서 그걸 맨날 문지르면서 갖고 앉아있고, 그래서 아, 내가 이 일을 정말 좋아하는가 보다라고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일을 해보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도 도자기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도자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좋아해요. 사실 좋아하는데 이제 꼭 굳이 비교를 하자면 자연색이 아닌 거를 바르게 돼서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에 비해서 나무는 자기 본연의 색감과 목리, 나뭇결이 있거든요. 근데 어, 저도 나중에 알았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세요. 나무는 색감이 빨간색 속살이 빨간 색깔도 있고요. 초록 색깔도 있고 검정 색깔, 완전 새까만 블랙도 있어요. 어, 물감 발랐어요? 색칠했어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점이 굉장히 나무가 매력이 있고요. 어, 그리고 사람들하고 친숙한 소재가 또 나무인 것 같아요. 뭐 가구를 만들기도 하고 조리도구를 만들기도 하고 크게는 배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나무로 안 만들어진 게 거의 없을 정도로 나무로 또 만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무궁무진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오늘 나무 수첩을 가지고 왔고, 어, 처음에는 이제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도마나 트레이 같은 거를 만들었지만 지금은 나무를 이용해서 조명도 만들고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드립 스탠드도 만들고 트레이도 만들고 다탁도 만들고 굉장히 내가 원하는 거를 거의 다 만들 수 있어요. 무궁무진하게 다양한 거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을 말씀하셨는데 <laughs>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취미로 해도 가장 돈이 많이 드는 게 목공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목공은 장비들이 굉장히 고가예요. 근데 그만큼 비싸지면 손이 일하는 게 덜하게 되고 퀄리티가 그만큼 나오기 때문에 욕심이 점점 생기거든요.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그래서 목공을 시작하고 창업을 하기에는 자금적인 <laughs> 면에서 그런 어려움이 있고, 또 시간적인 측면에서도 기술을 섭렵하는 기간도 뭐 몇 달, 일 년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어려움이 있는데 그런 거를 다 감안하더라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목공은.
즐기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하기 싫은 거를 돈 벌겠다라고 시작을 하기에는 힘드실 것 같고요. 일단은 좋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취향에 맞고 좋아하시면 더 힘이 들어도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는 준비를 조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목공 지도사나 아니면 목공 학원들도 요즘에 이렇게 찾아보시면 많이 있으니까. 근데 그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진짜 막연하게 내가 이걸로 돈 벌겠다, 그래서 하기 싫은 거지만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어려우실 것 같고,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예, 앞으로도 그 길로 성공하실 수는 있다고 봐요. 즐겨야 됩니다. 어, 저도 사실은 오늘 여기, 여기 기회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어, 이런 어떤 단체나 기관이 있다는 것도 잘 몰랐었고, 어, 물론 여기서 접할 수 있는 거는 간단한 키트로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라서 그것만 접해 가지고는 음, 내가 이걸로 잘할 수 있어, 이거 좋아해, 이렇게 하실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접해 보시다 보면 아, 이거는 나한테 맞는 것 같아, 아니면 어, 이거는 되게 흥미있다, 재밌다, 이런 느낌이 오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일단 가볍게 시작하고 접해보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단체가. 그래서 알게 돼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가 인스타나 블로그는 활동을 하거든요. 스토어는 아직 안 하는데, 그래서 예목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고 연락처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그걸 통해서 네, 서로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봐주셔서.